안녕하세요, 신레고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라북도 콘텐츠 진흥원에서 진행하는 J크리에이터 지원사업에 선발이 돼서 소상공인이라는 키워드 영상을 제작하는 미션이 있습니다. 그 미션을 하기 위해서 전라북도 진안군에 있는 행복한 점핑 소면운동 소상공인을 찾아가서 촬영한 영상이고요. 이번 영상은 그곳의 운동기구를 레고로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회원들이 나와서 운동하고 반신욕도 하고 건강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풀며 친교를 나누는 즐거운 공간입니다. 저희 점핑 운동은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시키고 유산소, 근력, 스트레칭까지 고루 갖춘 프로그램입니다. 레그 프레스 기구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게 레그 프레스라는 운동기구인데요. 일단은 요거를 만들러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완성된 모습인데요. 한번 삼백육십 도 보도록 할게요. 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한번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 운동기구의 명칭을 자세히 몰라서 그냥 어, 모양만 보고 만들기 때문에 어쨌든 그거는 나중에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이상으로 신레고였고요. 다음 영상에 더 멋진 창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